경북 김천시가 지난 9일 다음 달 26일부터 27일까지 제1회 김밥축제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김밥축제, 농산품이나 특산물도 아닌 김밥이 왜 갑자기 김천의 지역축제로 자리 잡게 된 것일까? 그 비하인드는 바로 김천시가 MZ세대를 대상으로 김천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인지를 물어보았더니 김밥천국이라는 다소 오픈 답변에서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김천시는 이를 김천이 김밥천국의 줄임말이 아니냐는 오해가 오히려 시를 알리는 긍정적 반응이자 행운이 아니겠냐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아울러 이번 김밥축제에서는 지역 특산물을 활용하여 김천시에서만 맛볼 수 있는 김밥을 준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예 공식 유튜브 채널 이름도 김천시 김밥천국 아님이라고 게재하며 공식적으로 이 오해 아닌 오해를 되려 쿨하게 받아들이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이러한 김천시의 김밥축제는 각종 커뮤니티 등에서 크게 화제가 되기도 하였는데요. 누리꾼들의 의견은 갈렸습니다. 지역명 자체가 럭키다, 역발상으로 지역을 홍보하다니 대단하다 등의 긍정적 반응을 보이는 반면 김천이 김밥 천국이면 고양시는 고양이 축제 해야겠네, 구미는 젤리 축제, 영양은 영양제 축제를 해야 하나 등 다소 어이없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